너 계란상이다.
찍었어? 어.
어, 야, 졸라
별말인가 봐.
야, 니 존나 예쁘게 나와 지금.
어쩌라고요?
니 존나 예쁘.
아니 진짜 개 배고파서. <laughs> 아니 이거 유튜브 올리면 얘 남친 안 생겨.
아무도 안 봐.
괜찮아, 원래 난. <laughs>
아, 아니 계란이 왜 상태가 이상한데? 계란이 이상해요.
어이씨.
네.
아!
티소금마랑
원래는 할라 했는데 나한테 하는 거야.
야, 튀김소금 한 입 먹을게요. 팥이 하나도 없으니까 넣고 팥 있는 건 내
저 싸가지 없는 년.
아, 없는 거야, 씨발.
아무것도.
육개장, 새우탕, 튀김우동, 홍가랑 떡볶이, 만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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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
덜 떨어진 새. 샤워기 펑 터지는 소리. 예.
찜질방 떡볶이의 맛을 봐보겠습니다.
이게 뭐?
떡볶이는 역시 어묵파야지.
어때?
일단은 스프는 실판에다가 고추장을 좀 조금씩 넣고 어묵이랑 떡 진짜 이렇게 씹싸구려인데 어묵은 싸구려 넣어도 되거든. 근데 떡은 싸구려 넣으면 안 돼.
근데 떡이 너무 없다, 솔직히.
네.
이 정도면 4,000원.
얼마야 이거?
어?
라면은 먹자.
원가만 1,500원.
괜찮아.
뭐 있는 고양이?
이게 뭔데?
저기 들어가 봤거든? 저기 있대 진짜.
야, 저기 냄새만 맡고 와봐.
<laughs> 냄새 맡.
진짜로.
니 진짜 카메라 켜고 들어가. 니 카메라 깨질걸?
진짜 냄새만 맡아봐 빨리 가서.
야, 니 생긴 것도 지금 존나 레전드 저기 들어.
아,